언니가 이제 유튜브로 돈을 꽤 벌게 됐어요. 언니가 쏜다 1,000만 원. 안녕하세요, 빅씨스입니다. 저희 빅씨스가 대가족이 되었어요. 이름처럼 빅패밀리가 되었습니다. 몇 명일까요? 25만 명입니다.
My soul, but babe, how could I know you're cold? Shame on you.
열심히 운동해주시고 서로 응원도 많이 해주신 빅팸 여러분들 정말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냥 넘어갈 수가 없죠. 해야죠. 뭐를? 25만 이벤트. 언니가 쏜다 1,000만 원. 언니가 이제 유튜브로 돈을 꽤 벌게 됐어요. 제가 실감합니다. 25만 유튜버란 게 이런 거구나. <laughs> 그런데 아직 언니는 이 돈으로 까까를 사 먹고 싶은 마음은 없고요. 저희가 지난 2만 이벤트 때 약속을 했었죠. 우리 운동 많이 하고 기부 많이 하자고요. 그래서 언니는 이 약속을 계속 지켜나갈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1,000만 원은 의미 있는 곳에 쓰기로 했습니다. 불과 얼마 전에 저희가 10만 이벤트 했었죠. 그래서 그 10만 이벤트 때부터 지금까지 유튜브로 번 돈을 모아보니까 딱 1,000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돈을 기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운동하시면서 광고를 봐주셔서 생긴 수익이니까요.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함께 기부를 하는 거죠. 제가 어디에 기부를 할지 혼자 정하는 것보다 여러분들하고 함께 결정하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디에 기부하고 싶으신지 댓글에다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다음 주 금요일 날 저희가 라방에서 투표로 결정하겠습니다. 바로 이 장소가 제가 영상을 찍는 장소인데요. 저희 빅씨스가 지금 사실은 딱 1년 됐어요. 아, 정말 믿어지지가 않네요. 이 장소에서만 100개가 넘는 영상을 찍었고요. 지난 1년간. 그리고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을 줄도 몰랐고요. 아, 모든 게 참 <laughs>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저희가 앞으로도 편집자님과 빅씨스는 초심을 잃지 않고 늘 즐겁고 재밌는 영상들 많이 만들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열심히 운동해 주세요. 여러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레디? 아, 됐구나. 아, 그리고 저도 편집 열심히 할게요. 아니, 다시. <laughs> 아, 그리고 저도 편집 더 열심히 할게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바이.
바이.